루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간다요.
감 이거 따서 뭐 할 거예요?
가족들하고 같이 사이좋게 먹을 거예요.
아, 이거 감 깎아 먹어도 되고 홍시 만들어 먹어도 맛있겠다. 여기 어디예요? 소요산이죠?
네.
여기 공기도 어떤 것 같아요?
냄새 좋아요.
아,
엄마도 떼었어. 이번에 한 번도 바닥에 안 떨어뜨렸어.
살살 놓으세요. 와, 뒤에 단풍잎이.
와! 나무 저기 밑에서 소리가 나요, 자꾸.
그거 조심, 아니, 글로 가서 볼 수가 없어요. 일로 와서 봐야죠. 여기 내려다 보면 큰일 나요, 근데. 위험해요.
엄마는 왜?
어머, 무서워. 다리 후들후들 떨리는 거 안 보여요?
나는 이렇게 멀리서 봐야 돼.
빨리 감이나 따세요, 사장님.
오!
나뭇가지 얼굴 조심해야 돼요.
네. 짜잔. 감자도 감 이렇게. 이렇게. 아, 아니야, 이렇게.
예쁜 포즈. <laughs> 귀여워요. 이제 감 담고 계속 따세요. 이거 다 따야 돼요, 루다가.
<laughs> 근데 이렇게 멀리 있는 건 못 따고, 이런 거.
저 멀리 있는 건 아빠가 딸 거예요.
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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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루다는 요 앞에 거 요것만 다 따도 엄청 많네요.
이것만? 이것만 다 따도 많다고. 엄마도 따야지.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엄마는 오늘 촬영 친구잖아요.
아!
조심하세요.
하나 또.
이제 엄마가 도와줄까요? 그만 찍고?
아니요, 저도 혼자서 다 이거 할 수 있는데. 딱이! 잠깐만. 아빠가 흔들어 막.
응.
보지?
아니야, 저건 바람 불어서 흔들리는 거야.
몰라. <laughs>
나뭇가지 조심해야 돼요. 얼굴 다칠라.
그런 거는 장갑으로. 이건 떼어. 이건 잠깐 떼우고 위험하니까.
네.
빙글.
여기를 한번 봐주실래요? <laughs> 살짝 웃어주세요.
네가 올라와 있는. 아, 나 저기 아빠 막대 있다. 봐봐. 뒤에. 땄다, 땄다, 땄다.